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문보아입니다. 오늘은 연예계 소식입니다. 부상, 세븐틴 버논, 깁스하고 공연. 세븐틴 버논이 콘서트 도중 다리 부상을 당했습니다. 세븐틴 소속사 플레디스엔터테인먼트 측은 삼십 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난 이십구 일 진행된 콘서트 마지막 무대 중 버논이 다리 부상을 입었다며 의료진의 정밀 검사와 처치를 받아 깁스를 하는 등 조치를 취하게 됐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. 이어 소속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공연을 기다려준 팬분들을 위해 무대에 오르고자 하는 본인의 의지가 확고하여 버논군은 예정대로 유월 삼십일 공연과 칠월 일일 서울 콘서트 무대에 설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다만 버논은 전문의 소견에 따라 안무가 들어가는 퍼포먼스를 앉아서 공연하며 일부 무대에는 불참하기로 했습니다. 버논은 다리는 괜찮다. 보기에는 그래 보일 수 있는데 실제로는 심각하지 않다. 최대한 빨리 완쾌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며 무엇보다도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어 죄송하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그는 상태가 이래도 콘서트인 만큼은 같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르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 세븐틴은 이어 완성도가 떨어질까봐 걱정했는데 버논이가 다치니까 더 씩씩하더라고 덧붙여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. 한편 세븐틴은 지난 이십팔 일부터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단독 콘서트 이천십팔 세븐틴 콘서트 Ideal Cut in 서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는 칠월 일일까지 총 사 일간 이어집니다. 사진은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에서 제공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